코스피 시장 일 분 만에 핵심만 콕 짚어드립니다. 일. 시장 전체 outlook. 외국인 폭풍 매수로 삼천이백 돌파 후 상승세 지속, 글로벌 기관 이 년 내 오천 피 전망 분위기, 단기적으론 삼천이백 피 상단 등락, 미국 증시 따라 변동성 주의. 이. 미국 증시, 환율, 금리 영향, 에스앤피 오백, 나스닥, 실적, AI 열풍에 사상 최고치 경신, 원달러 환율 천삼백구십 대 유지, 한국 기준금리 동결, 인플레 안정적이지만 성장률은 일 퍼센트대. 삼. 경제지표와 외국인 수급, 국내 소비, 고용소폭 개선, 수출, 건설은 둔화, 외국인 유월 이후 십오 개월 만에 순매수 최고 이십삼억 달러 신규 유입. 사. 종목, 섹터, 전략, 삼성전자, SK하이닉스, 이 분기 실적 랠리 기대, 자동차, 이차전지, AI, IT 주도주 주목, 투자 전략, 단기 급등 땐 이익 실현 플러스 분할 매수, 중소형 테마주, 주목, 전문가 핵심 체크, 외국인 매수세, 거버넌스 혁신 등 장기 상승 모멘텀 주목, 환율, 미국 증시 변동성, 글로벌 지정학 리스크, 항상 체크, 섹터별 순환매, 전략 준비, 리스크 관리는 필수. 구독과 좋아요로 매일 투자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. 풀 영상은 아래 링크 동영상을 확인하세요.